안녕하세요. 테크세미나의 핵심만 읽어주는 토크아이티 세미남 고우성 PD입니다. 색감이나 디자인 소질도 없는 사람이 파워포인트로 발표자료를 만들거나 제안서를 작성할 때 디자이너의 도움 없이 일단 보는 사람이 깔끔하게 느낄 수 있도록 하려면 무엇을 고려하면 좋을까요? 이번 세미남에서는 데이터 과학자 원칙의 저자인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의 이제현 책임이 데이터 시각화의 기본 팁을 알려드립니다.
제가 데이터 시각화를 공부를 하다가 같이 공부를 많이 한 게 인지과학인데요.
네.
사람이 어떤 그림을 볼 때 뭘 어떻게 받아들이는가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음,
거기서 몇 가지 규칙 같은 게 있는데, 첫 번째로 그래프 종류를 잘 선정을 해야 됩니다.
음,
어떤 그래프, 예를 들어서 뭐 주가처럼 연속성을 변해가는 그래프는 막대 그래프가 아니라 선 그래프로 그리는 게 좋다.
음.
왜냐면 사람 눈이 선이 있으면은 이 뒤를 알아서 상상을 합니다.
아, 음,
대신에 이제 뭐 A, B, C 부서별 실적 이렇게 딱딱 나눠지는 건 막대 그래프로 딱딱 해야지 얘랑 얘는 별개야가 한눈에 들어오고요. 몇 가지 이렇게 데이터별로 또 전달 목적별로 차트를 고르는 법칙이 있기 때문에 요거 잠깐 뭐 표 하나 있어요.
음, 음, 음.
보시면 좋고요. 색깔 고를 때 시간 많이 썼는데 저는 윈도우즈 기본색밖에 안 쓰거든요.
오, 윈도우즈 기본 색깔이란 건 어떤 거죠?
그 파워포인트를 예를 들면은 여기 색깔 고를 때 한 30가지 정도 색깔 나오는 거 있잖아요.
어, 아, 네, 네네네네.
뭐 빨간색 있고 거기서만 고릅니다.
오케이, 오케이. 음.
근데 거기서 보시면 파란색 계열로 밝은 거부터 어두운 거, 빨간색 계열로 이렇게 초록색 하나씩 있고, 빨강, 초록, 그러니까 세로로는 밝기가 변하고 가로로는 색상이 변해요.
농도가 변하죠.
예. 색상을 바꿀 때는 이 데이터, 이 데이터 다른 거야 라고 말을 할 때에서 남자, 여자 데이터, 그다음에 한국, 미국, 중국 데이터 이런 식으로 위상이 같은데 다를 때는 다른 색상을 쓰시고요.
음.
그리고 같은 종류에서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무슨 뭐 20대부터 40대까지 무슨 뭐 이게 수치적으로 변한다든가 이럴 때는 명도를 바꾸면은 요게 그 사람들이 인지가 더 잘 돼요.
아, 네.
보통 설득을 하라고 하는 말이 있잖아요. 이 그 말씀 설자 써가지고 쓰는데 그림으로 보여주면 그냥 뇌에 꽂아주는 거거든요. 말이 필요 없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음, 음.
이제현 저자의 블로그에서 데이터 시각화라고 검색하시면 다양한 정보들이 있는데 관심 있는 분은 우측 상단의 카드 링크를 누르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데이터 과학자 원칙 저자들과의 캐주얼하면서도 진한 생방송 토크 풀 영상은 우측 상단에 있는 카드 링크를 클릭하면 볼 수 있고, 데이터 과학자 원칙 도서 관련 정보는 우측 상단의 카드 링크를 클릭하면 보실 수 있습니다. 테크 전문 채널 토크아이티에서는 데이터 저장, 분석, 보호 관련 다양한 전문가들과 언제든지 상담하고 소통할 수 있는 구해줘 데이터란 공간이 있습니다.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